네, 이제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저희가 이제 통비법, 통신비밀보호법인데, 이 내용이 이제 내가 대화자라면, 내가 대화를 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몰래 이 대화의 내용을 녹음하더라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게 이제 두 명이 아니라 다수, 저희가 지금 세 명이 대화를 하고 있는데 제가 몰래 이걸 녹음을 하더라도 이건 문제가 되지 않거든요. 근데 최근에 나왔던 판례 중에 경찰관이 몰래 녹음을 한 경우 이것을 이제 합법으로 볼 수 있느냐 위법으로 봐야 되느냐 하는 논란이 있었던 판례가 있어서 이 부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뭘 먼저 좀 알아야 될까요? 이 사건을 이해하기 위해서.
예. 제가 이제 줄여 말하기 좋아하니까 위수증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위수증.
위수증 저희는 이제 많이 하는 말.
예. 이 위법 수집 증거의 줄임말인데 정당하지 못한 방법으로, 즉 위법으로 수집한 증거는 증거 능력이 없어서 만일 이 증거들이 전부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 증거가 없는 것이 돼서 무죄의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증거 자체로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게 증거 능력이라고 하는 건데, 증거가 있어도 얘가 위법으로 수집됐기 때문에 넌 증거 능력이 없으니까 이걸 증거로 사용할 수 없다, 뭐 이런 개념이에요. 법조인들 사이에서도 이야기가 많이 있었던 건데, 경찰이 수사를 하는 과정에 몰래 잠입을 해서 녹음한 것을 증거로 사용할 수 있느냐, 아직 특별한 판결이 없었는데 이번에 대법원 판결이 나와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사실관계는 이렇습니다.
사건 내용. 네네.
예. A씨는 2018년도 5월 저녁 7시 30분에 땡땡시에 있는 자신 운영하는 마사지 업소에서 손님으로 가장한 경찰관에게 마사지 및 성매매 대금 명목으로 11만 원을 신용카드 결제했습니다. 그 다음에 7번 방으로 안내한 다음에 여성 종업원 <laughs> 7번 방의 선물이니까요.
구체적이다. <laughs> 7번 방.
11만 원을 신용카드 결제한 뒤 경찰관을 방으로 안내한 다음에 여성 종업원을 들여보냈습니다. A씨는 성매매를 알선한 혐의로 기소가 됐는데 그때 당시 경찰은 A씨를 현행범으로 체포를 했고 현장 대화를 비밀 녹음을 했고 업소 내부를 촬영을 했다고 하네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됐던 거는 이제 당시에 경찰관이 녹음을 한 그 내용을 증거로 쓸 수 있을 것이냐가 아마 이제 문제가 됐겠죠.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을 했을까요?
네. 통신비밀보호법이 원칙적으로 타인의 대화를 비밀리에 녹음하게 되면 도청 또는 감청에 해당하기 때문에 형사처벌 대상이 되는 위법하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고, 재판부는 수사기관이 적법한 절차와 방법에 따라서 일단 수사를 하면서 그 범행이 행해지고 있거나 그 직후, 그러니까 현행범이라고 보통 얘기하는 상황인 거죠.
현행범인 상황이고 증거를 보전해야 할 긴급성과 필요성이 인정이 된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허용되는 상당한 방법으로 녹음이 된 것이라면 설령 이 녹음이 일단 첫 번째 영장 없이 강제수사에 해당하면 원칙적으로 영장을 가지고 강제수사를 해야 되는데 영장 없이 이루어졌더라도, 그리고 녹음이 되고 있는 그 대화자인 상대방이 비밀리에 녹음된다는 사정을 몰랐다고 하더라도 위법하지 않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비밀리에 대화를 녹음하는 게 다 위법하지 않다라고 판단하는 것은 아니고, 결국은 녹음 장소에 통상적인 방법으로 출입을 한 건지, 그 다음에 대화의 내용이 어떤 비밀이나 사생활 보호와 관련된 부분이 합리적으로 기대될 수 있는지, 이런 여러 가지 사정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결국은 판단을 해야 된다. 이렇게 결론을 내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사건은 경찰관이 수사를 위해서 몰래 뭐 잠입을 했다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해서 이제 녹음을 한 내용을 증거로 사용을 했고, 그렇게 사용을 한 증거라고 하더라도 증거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의 유죄를 판단할 수 있는 증거로 사용을 할 수 있다. 이제 이런 내용이었는데요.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